한반도의 남쪽 땅에서는 오늘이 어린이날이지만 북쪽 땅에서는 평범한 날입니다. 해방과 함께 분단이 시작된 이후 남과 북이 어린이 명절을 각각 지정해 기념해왔기 때문인데요. 특히 북한에는 어린이 명절이 두 개나 된다고 합니다. 지성림 기자가 전합니다.
외국 손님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북한의 대표적인 어린이 명절은 유월 일일 국제아동절입니다. 국제아동절은 천구백사십구 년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열린 국제민주여성연맹 이사회에서 제정된 사회주의권 명절이었습니다.
자라는 자기들의
구소련을 비롯한 동구권 사회주의 국가들이 붕괴한 뒤에도 북한은 관습대로 이날을 어린이들의 명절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육일절이 오면 우리 어린이들은 이렇게 온 나라의 따뜻한 축복 속에 즐거운 명절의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아동절은 취학 전 어린이들의 명절로 이날 북한 전역의 탁아소와 유치원에서는 운동회나 학예회, 문화오락 행사를 진행합니다.
푸른 하늘을
가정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에겐 맛있는 간식을 실컷 먹을 수 있는 아동절이 가장 기다려지는 날입니다. 유월 육일 소년단 창립절도 어린이들의 명절입니다. 아동절과 달리 이날은 공휴일입니다. 붉은 넥타이 부대 소년단은 만 일곱 살부터 열네 살까지의 학생들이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정치조직으로 삼백만 명의 단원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조선 소년단이 창립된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육일은 우리 조국이 해방된 지 일 년도 못 되는 때였습니다.
우리의 초등학교에 해당하는 소학교 이 학년생 일부는 이날 선서를 하고 소년단에 가입합니다. 소년단 명절에는 운동회나 예술공연도 하지만 주로 충성의 편지 전달 모임 같은 정치 행사가 열립니다. 북한 당국은 김정은 정권을 떠받칠 미래 세대인 아동들에게 관심을 많이 쏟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유월 노동당 중앙위 전원회의 결정에 따라 생후 칠 개월부터 여섯 살까지의 어린이들에게 매일 우유를 비롯한 유제품을 무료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Yonhap뉴스TV 지성림입니다.